사도행전 칠 장은 스데반 집사의 설교가 기록됐습니다. 대제사장 앞에서 또 어, 그들이 신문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스데반 집사는 성령이 충만하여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요셉과 모세, 그리고 조상들의 그 우상 숭배와 성령을 거스리는 그런 모든 패역한 것에 대해서 지적할 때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서 이를 갈면서 스데반 집사에 대해서 돌을 던져 죽게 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 집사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특별히 창세기에 하나님이 택한 백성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을 다 섭렵했고, 그리고 자세히 그것을 증거하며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그렇게 증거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회개한, 회개는 하기는커녕 이를 갈면서 오히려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순교자가 나왔는데, 아브라함의 생애를 말할 때에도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얘기를 하고 할례의 언약을 말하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후손들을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하면서 모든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었다. 아, 그래서 열일곱 살에 애굽에, 애굽으로 팔려갔지만 십 년 동안 보디발의 집에서 일하고 삼 년 동안 감옥에 있으면서 그가 삼십 세에 다시 애굽의 총리가 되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책임지는 자가 됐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런 역사를 간증하고, 또한 사백 년 동안 애굽에 그들이 살고 있다가 요셉의 모세의 때 이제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모세를 일으켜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구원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지 못하고 광야에서도 우상숭배하는 일을 했고 또한 모든 성령을 거스리는 그런 역사를 했고 결국 오리라 한 그 메시아가 와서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렇게 살인한 자가 됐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역사를 말하며 또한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았던 그런 모든 것을 지적할 때 능히 깨닫고 회개하면서 돌아와야 되는데 오히려 이들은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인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는 이 어려움 속에서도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보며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이제 그 영광의 세계를 바라보며 피 흘려가며 순교를 당했던 것입니다. 사울이 동조를 했고 결국 그렇게 순교하면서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자니라 했습니다. 하나리의 밀알이 되어 죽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회의 첫 순교자가 되었고 복음이 이 유대인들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넘어가는 그런 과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가 역사 속에 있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가며 하나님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스데반 집사의 그런 신앙을 보면서 우리가 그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신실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시고 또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 온 민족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 한번 깨달으며 스데반 집사가 모든 말씀을 잘 전함에도 불구하고 패역한 무리들이 그 은혜를 그와 같은 모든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고 회개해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스데반 집사를, 성령 충만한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서 죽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의 밀알이 되었던 스데반 집사의 죽음은 헛되지 않고 많은 생명을 일으켰고 복음이 세계 만민에게 전파된 것을 믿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성령 충만한 가운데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